여기는 부산 전포동입니다. 저기 나오셨네요. <laughs>
뭐야? 아, 오랜만이네.
형님 안녕하십니까? <laughs>
아우.
형님을 위해서 또 준비를 좀 했습니다. 제가. 협찬 아닙니다 이거.
아,
그냥 제가 자주 먹는 건데 뭔가 운동할 때 도움 되는 것 같거든요.
얼마야? 어,
이제 뭐 아르기닌도 있고 하여튼 일단 네 한번.
응, 응. 야, 뭐야, 이름이
예.
진짜 처음 받아본다.
혹시 부스터 먹어봤어요 형님?
한 번도 안 먹어서. 나 원래 운동하면 부스터 이런 건 잘 안 먹어.
형님 그러면은 오늘 점포에서 운동하는 겁니까?
아니, 점포는 니 때문에 못 가고.
왜 저 때문에 못 갑니까 형님? <laughs>
그 사람 많다 했잖아. 그래서 내가 밥 먹고 오지 말래.
예.
그러면은 우리 성미 네가 추천한 대로 가자.
그러면은 제가 수영에 아는 곳이 있거든요.
어,
거기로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?
오케이. 가자.
네.
이거 봐봐, 이 어벤져스.
와 형님, 와 차가 진짜 낭만이 있네요 형님. <laughs> 형님이 지금 어벤져스에서 지금 부팀장을 맡고 있죠.
응. 네, 어.
자기소개 간단하게 한 번만 해줄 수 있나요?
자기소개. 팔씨름으로 따지면 한 12년 정도 했고, 원래 12년 동안 대회 잘 안 나가다가 최근에 이제 태인이랑 한 경기? 그게 제일 최근이고, 프로 대회는 딱 한 번 나와서 한 6등인가 5등. 오늘은 그래서 숄더 어깨로 저중량을 좀 풀고, 이제 아마 고중량으로 해머나 아니면 EZ bar로 뭐 undergrip 잡고 뽑고, 그리고 pronation 좀 돌리고, 그 구강컬 오늘 좀 할 것 같고, 예, 그리고 약점 좀 있어서 그거 좀 보완하고 좀 하려고 하려.
구강칼. 그 창일 형님이 형님 약점을 아신다고 했는데 그 약점이 서로 아는 느낌인가요 혹시?
음. 근데 창일이는 다 약점.
<laughs>
나는 하나 약점.
아, 네.
내가 걔는 아마 많이 보충해야 될 것 같아요.
아, 이제
짬바는 원래 무시 못한다 했거든.
네, 수영에 도착했습니다. 근데 형님 근데 운동하러 가시는데 지금 뭐 그냥 그대로 가시네요, 형님? 네.
저기 창일이는 뭐 몸 안 트만 너 쳐도 참 그건 팔씨름한데 팔씨름 선수가 스트랩을 착용한 건 아니잖아.
네. 네. <laughs>
근데 전 중량충이 아닌데.
아, 그래도 이제 사람들이 이제 형님의 힘에 좀 궁금해할 겁니다.
그래서 이제 창이 그 창원애랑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마지막 오늘 한번 중량을 치고 전 좀 쉬겠습니다.
네. 아, 네.
가시죠.
네, 여기입니다.
아, 낭만 있다.
여긴데, 네, 모식인데, 여기가 진짜 낭만 있습니다, 여기. 약간 옛날 헬스장 느낌?
진짜 옛날 헬스장.
<laughs> 오케이, 원샷. 오케이, 형님. 효과가 바로 나타날 수 없습니다.
어우 씨.
오, 형님 운동을 배우셨나요? 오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
보통 한 1분 쉬나? 1분 쉬고.
마시고.
원래 저는 가만히 있지 않아요.
오! <laughs> 지금 창일이 형이 보고 있습니다, 지금.
플라이.
<laughs> 창일이 형이요. <laughs> 오케이, 오. 네, 여러분, 조주현 선수는 이제 운동할 때 처음에 체스트 프레스 먼저 합니다. 다들 메모하세요. <laughs> 네, 메모장 꺼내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여러분, 진짜 제가 주현이 형님을 옛날부터 봤지만은 등이 조금 넓으신 것 같거든요. 이게 타고나신 건지 아니면 좀 키우신 건지 이게.
그게 뼈대가 원래 우리가 통이야. 통뼈.
아, 혹시 통뼈 한 번만 손목 보여주세요.
어디 잠깐만.
손목 <laughs> 주시죠.
아.
아, 네, 여러분.
근데 이렇게 보면 보이나?
네, 여러분 일단 통뼈가 맞는 것 같습니다.
네 손목을, 네 손.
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여기는
자, 7개. 여기 헬스장이 뭔가 좀 뽕짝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뭔가 이거 혹시 노래방 미러볼 아닌가요, 이거? <laughs> 자, 하나, 둘, 셋.
넷, 다섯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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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섯. 형님. 네, 여러분, 지금은 몸풀기입니다.
야, 이거 실중 같은데?
아, 네.
이거 백방 실중이다, 이거.
근데 이거 <laughs> 무게가 안 적혀있는데요. 자, 첫 번째, 몇 킬로지? 자, 하나, <laughs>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오케이.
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김창희. 김창희.
<laughs> 과연 누가 이길지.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. 좋습니다. 오.
어떻게 조질까 생각 중입니다.
와,
근데 나 이제 한 며칠 남았지? 4일 남았나?
31일이니까 얼마 안 남았네요.
4일 남았네, 그죠?
자, 마지막 세트 시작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오케이, 좋습니다.
UFC 김창희.
오케이. 자, 15kg.
<laughs> 이거는 <laughs>
네, 계속 하시면 됩니다, 형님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하나. 네. 형님의 이제 웨이트 꿀팁 뭐 그런 게 있다면 혹시 뭐가 있을까요?
왜 꿀팁은 그냥 존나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은데.
아, 혹시 어떻게 열심히 하나요, 혹시? <laughs>
자기 몸을 자기가 좀 알면 될 것 같아. 근데 자기 몸을 모르는데 막 이제 고중량 치고 하면은 다칠 것 같은데. 창일이 좀 자기 주제에 넘게 좀 고중량 많이 치더라고.
좀 위험하다 그래서.
좀 위험하다 이거지. <laughs> 그래도 등 운동은 100kg도 90도 그냥 땡겨, 누구나.
아, 누나.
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아, 고중량 땡겼습니다. 스트랩 다 차고.
<laughs> 쓰레.
네, 알겠습니다. 네, 두 번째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어우, 좋습니다. 자, 36kg. 형님 혹시 오늘 중량 치시는 게 혹시 이건가요? 아니면은
지금 최고 중량인데? <laughs>
100kg, 케이블 중량 60kg고 시중량은 30kg입니다.
내가 진짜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 개. 형님 원래 혹시 이 훈련을 좀 많이 하십니까 이거? 처음 하신 거 아닙니까 이거?
처음이야.
아, 처음이신데 되게 잘하시네요 형님.
해머컬하고 이게 뭐야? one four hand로 많이 하는데 솔직히 pronation 해?
저 자주 합니다.
아 진짜? 몇 킬로?
네.
내가 진짜 평소에 하지도 않은 거.
하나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오, 오, 아, 이거 창일형이 하던 거 아닙니까 이거?
아씨 그럼 딴데
<laughs> 갑자기 원암으로. <laughs>
싱글로 해야 돼.
오케이.
아, 왜 왼손을 잘 안 하는데?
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오케이. <laughs>
보고 있나?
혹시 누구 혹시 맞으시죠?
창일이
<laughs> 47.5, 거의 50인데.
7.5도. 원래 할 생각 없었는데
네. <laughs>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좀 애매하지 않나?
와.
괜찮았어?
<laughs>
와, 근데 팔이 펌핑이 안 됐어.
아직 힘이 많이 남아있다는 건데, 와, 대단하십니다. <laughs>
조명 여기가 잘 나오고.
여기도 잘 나옵니다, 지금.
해머를 할까? 다음은 구강한다. 구강.
구간거리요.
구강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어우. 오우.
와, 야, 여기서 지금.
네네네. 오.
아, 힘들다.
혹시 그 나이가 어떻게 되실까요?
60.
와, 근데 젊은 사람보다 몸이 되게 좋으신 것 같습니다. 아, 팔 한 번만 보여주세요. 와.
오.
사실 이런 거 보면은 나이는 진짜 숫자에 불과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저희가 조금 반성하게 되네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오케이. 네. 자, 40kg. 자, 하나.
원하네, 이제.
네. <laughs> 한번 해주세요, 이제. 자, 집중. 오케이. 오, 혹시 다음 운동 뭐죠?
솔직히 이거 운동이라 하죠. 그냥 재미. 학원 1위 기 죽이기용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아, 약간, 아, 뽑는 거. 아, 80인가? 오케이. 아우.
그렇지. 80은.
아, 무겁다 되는 <laughs> 느낌인데, 일단, 네, 가보시죠.
근데 다 훈련이라고 생각합니다.
와. <laughs> 네, 120.
하면 되나?
네. 오케이.
아, 미끄러워.
<laughs> 되는 데까지.
그냥 원래 할 수 있지만 더 궁금증을 유발하기에 다음에 120kg도 솔직히 많이 한 거지.
네. 다음에요? 네, 저희 그 팔씨름 고수를 찾아서 2탄에 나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. 네. 네, 앞으로의 목표가 혹시 있을까요?
앞으로 목표요?
네.
비공개인데 비공개인데 저는 근데 확실합니다. 창희는 내 머릿속에 없었다는 거.
아.
그리고 저는 이름 있고 name value 있는 유명한 선수를 잡을 거예요. 창일이는 없었어요. <laughs> 창원 1위 창희 씨가 이제 제가 도발을 했는데 그게 너무 귀엽다고 하더라고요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원래 좀 귀염상이긴 해 내가.
어.
그렇긴 한데 유치하게 뭐 나이가 28인데 27이냐? 3대 2.
<laughs>
진짜 짬밥으로 너를 개발라줄게. 지금도 귀엽지? <laughs> 진짜 회식 때 뒤풀이 때 폭우를 우리 뭐 만담을 한다?
아.
이제 네 마지막 만찬이야 이거. 그리고 진짜 어떻게 뒤풀이에서 맛있게 먹을 생각하지 마. 팔 떨려가지고 집에 바로 갈 거니까 지기만 해.
네, 감사합니다. 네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